부셈의 거꾸로 한국사, 흥선대원군이 통치체제를 재정비하다. 십구 세기 조선의 현실은 청과 일본을 개방한 서구 열강이 어, 더 많이 이제 동북아시아에 접근을 해옴으로써 조선에게 더욱더 적극적으로 통상을 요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미 십팔 세기 후반부터 이양선, 모양이 다른 배라고 그러죠. 모양이 다른 배. 어, 조선에서는 이양선, 청나라에서는 오랑캐 이자를 써서 뭐 이선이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일본에서는 검은 배라 해서 흑선이라고 많이 불렀습니다. 어, 우리 조선에서는 이양선이라고 불렀는데, 서구 열강의 이러한 배들이, 어, 적극적으로 출-, 자주 출몰해서 우리나라의 해안을 측량하거나 탐사하는 상황들이 많이 벌어졌고요. 어, 조선 입장에서는 이 차 아편전쟁 때 청나라의 수도였던 베이징이 그래도 이렇게 상국으로 사대하고 있었던 강대국인 줄 알았던, 음, 강대국인 청나라가 영국과 프랑스에게 그 수도가 점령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무래도 서구 열강에 대한 두려움이 컸겠죠. 그리고 이 결과 러시아가, 어, 연해주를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제 서구 열강과 조선이 국경을 맞닥뜨리게 된 겁니다. 어, 뭐 그동안 서구 열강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어도 우리가 직접적으로 국경을 맞닥뜨리고 있는 건 아니었는데, 이제 러시아와 그 연-, 러시아가 연해주를 차지하게 되면서, 어, 그 청나라까지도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서구 열강들, 그 이 무서운 세력들, 이 서구 오랑캐들이 우리와 국경을 맞닥뜨리게 됐다는 것은, 어, 조선으로서는 두려운 일이겠죠. 그래서 대외적인 위기감이 고조됩니다. 어, 조선은 지금 세도 정치가 이어지면서 삼 대 육십여 년간 세도 정치가 이어지면서 정치 기강은 문란하고 부정부패가 엄청 심했죠. 삼정, 전정, 군정, 환공의 문란이 지속돼서 백성들의 생활은 너무 악화되고 있었고, 곳곳에서 농민 봉기, 어, 임술 농민 봉기와 같은 농민 봉기가 전국적으로 일어나는 등, 어, 그야말로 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뭔가, 어, 봉건적인 통치 질서가 지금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데 이걸 다시 재정비하거나 아니면 혁명이 일어나거나 뭔가 지금 필요한 상황이죠. 어떤 조치가 필요한 상황에서 등장한 인물이 바로 흥선 대원군이었습니다. 어, 철종이 삼 대 육십여 년간 세도 정치의 마지막 음, 임금, 그러니까 순조, 헌종, 헌종, 철종으로 이어지는 삼 대 육십여 년간의 세도 정치에서 이 철종, 철종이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어, 흥선대원군의 아들이었던 고종이 열두 살의 나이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의 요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이, 흥선군이 대원군이 되어서 이제 집권을 하게 되는 거죠. 흥선군 이하응의 아들이 이제 고종이 되면서 어, 그의 아버지가 섭정, 아직 아들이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제 섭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왕은 이제 직접적인 통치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겠죠. 어, 이러면서 이제 흥선대원군은 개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먼저 대원군은 어, 이 세도 정치의 어, 썩은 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핵심 세력인 어, 안동 김씨 일족을, 안동 김씨 세력을 이제 정치에서 축출하고 세도정치 가문을 쫓아내고 어, 뭐 문벌이라든가 학파 이런 것과 상관없이 인재를 고루 등용하고, 그리고 조선 후기 어, 최고의 정치 기구였던 비변사, 이 비변사 자리를 이 세도정치 가문이 장악하고 이게 음, 정치를 펴왔지 않습니까? 이 비변사의 권한을 축소, 격하시키고, 원래 비변사 때문에 어, 유명무실화됐던 정치에서의 의정부, 군대에서의 삼군부의 기능을 다시 부활시킵니다. 그리고 지금 이양선 등이 자주 출몰하고 서구 열강의 침략적 접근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침략에 대비해서 수군을 강화하고 훈련도감의 군사력을 증강시켰습니다. 아울러 음, 경국대전 그리고 대전 통편으로 이어졌던 어, 법전 뭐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됐는데 그 이후에 다시 또 추가된 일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다 담아가지고 법전을 정비했습니다. 대전 회통, 육전 조례와 같은 음, 법전을 재정비하고, 그리고 임진왜란 때 불타버렸던 경복궁, 조선 왕조의 법궁, 가장 핵심적인 궁궐이었는데 어, 임란 때 불난 이후에 음, 수백 년간 방치되어 있었던 경복궁을 중건합니다. 그 앞에서의 내정 개혁 정책은 백성들로부터 어, 뭐 그런 대로 뭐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민생 안정 정책 추구와 함께 대원군이 인기를 끌게 됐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인기를 끌게 됐던 일이었지만, 이 경복궁 중건은 어, 그 자체가 왕실의 그런 위엄과 권위를 회복할 목적이었지 백성들의 민생과는 좀 상관이 없죠. 오히려 많은 백성들에게 어, 노역을 강요하고, 그리고 이제 재정 확보를 위해서 돈을 걷다 보니까 원망을 사게 됩니다. 어, 이런 비용이 당연히 없기 때문에 비용을 마련을 하기 위해 원에서 납부한다. 원납전이라고 하는 기부금을 강제로 징수합니다. 어, 백성들 입장에서는 원에서 납부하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드니까 결국 원망하며 납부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불렀고요. 그 다음에 일당 백, 상평통보 백 개와 같은 효과가 있다라는 고액화폐 당백전을 발행하게 되는데, 어, 실제로는 뭐 이렇게 그만큼 값어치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안 좋은 화폐 악화죠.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백성들 강제로 동원해서 일을 시키게 되고, 뭐 그런 내용은, 어, 그 경복궁 타령이라고 하는 민요에서 잘, 어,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백성들이 얼마나 당시 힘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음, 많은 나무들이 필요하겠죠? 음, 제목이 목재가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음, 멀리서 갖고 온 것도 있었지만 시간도 아낄 겸 해서 또 백성들이 그때는 음, 인근에 있는 산들은 거의 민둥산 됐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제일 좋은 건 양반들의 그 가족 무덤, 무덤가를 지키고 있는 묘지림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벌목을 하게 됩니다. 어, 부모님을 섬기는 걸 최고의 덕목으로 여기는 유교 사회에서, 어, 조상을 조상의 무덤에 있던 무덤을 지키는 묘지림을 벌목해서, 어, 쓰게 된다. 양반들이 좋아할 리가 없겠죠. 어, 이런 경복궁은 무리하게 이렇게 중건을 하다가 또 중간에 뭐 불이 한번 또 나버려가지고 다시 짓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여곡절 끝에 팔 년 만에, 팔 년 만에 중건이, 중건이 완료되는데, 음, 이러한 걸로 인해서 양반과 백성들의 원성이 쌓여가죠. 어, 그 다음 대원군은 국가재정 확충을 위해서도 노력합니다. 음, 돈이 있어야 무슨 사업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왕권도 강화될 수가 있겠죠. 먼저 토지를 좀 다시 측량해서 양전 사업을 실시하고, 토지대장을 정비해서 누락된 토지가 있으면 뭐 다시 명부에 넣어야겠죠. 그리고 이제 양반들이 토지대장에 이렇게 누락, 누락시켰던 거 있으면 찾아내가지고 이제 세금도 부과해야 될 테고요. 그리고 백성들에게만 부과하던 군포, 음, 이걸 양반에게도 부과합니다. 호포제라고 그래서 신분에 따라서 부과하던 게 아니라 이제 집집마다 가가 호호, 집집마다 포를 걷는 호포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신분 상승으로 인해서 양반 가호가 많았는데 양반들은 그동안 군포는 안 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음, 내라고 하니까 양반들이 좋아할 리가 없겠죠. 음, 그리고 이렇게 삼정의 문란 중에 환공, 음, 왜 흔들리노?
원래는 백성을 위한 구휼제도이나 사실상의 어, 세금처럼 이렇게 악용되고 있었던 환곡을 면 단위가 아니라 리 단위로, 좀 더 작은 규모, 마을 단위로 어, 실시하는 사창제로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이런 구휼제도를 주관하는 게 관, 정부가 아니고 음, 관청이 아니고 일반 백성들 스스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에서 여유가 있고 사람들로부터 좀 덕망이 있는, 덕망이 있다고 추천되는 사람이 이 사창 운영을 맡게 함으로써 어, 비리를 좀 줄인 거죠. 이렇게 해서 백성의 부담 등이 줄었습니다. 백성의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었고요. 백성들 좋아했겠네요. 어, 그리고 서원을 철폐합니다. 어, 집안 양반의 근거지였던 서원은 영조 때 한번 많이 이렇게 축소가 됐었죠. 어, 그런데 그 뒤에도 다시 또 엄청나게 늘었었는데, 음, 이런 면, 세금이 면제되는 혜택을 누리면서 백성들의 수탈, 백성들을 수탈하는데 앞장서 가지고, 어, 원성이 자자했던, 이, 통째로 가버리노. 음. 수탈로 인해서 원성이 자자했던 어, 서원을 철폐하게 되는 거죠. 전국에 마흔일곱 개만 빼고 모두 철폐해버렸다. 어, 그러게 되면 이제 이들이 갖고 있던 재산은 국가로 환수가 될 테고, 이러다 보니까, 음, 국가 재정이 확충되고 백성들은 수탈이 줄어들었으니까 좋아할 테고, 다만, 음, 명목상 서원이라고 하는 데가 훌륭한 선비를 제사 지내는 곳이고 양반들이 공부하는 곳이고 자신들의 그런 근거지인데, 이걸 없애니까 양반 유생들은 반발이 극심했겠죠. 이게 이제 결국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기득권 세력인 양반들을 이렇게 자꾸 압박하는 정책을 취하게 되자 대원군이 대원군을 퇴진시키는 배경이 되기도 하죠. 나중에 대원군은 사실상 십 년 집권을 하면서 자신의 아들이 성인이 된 이후, 고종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사실상, 어, 정치에서 뭐 섭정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대원군을 공격할 빌미를 찾고 있었던 양반들은 바로 이 점을 공격해서 이제 대원군이, 어, 계속할 수 있는 명분이 없지 않겠습니까? 아들 성인 됐으니까 물러나십시오. 만약에 대원군이, 음, 양반들하고 사이가 좀 좋았다라면 뭐 대원군이 정치를 하는 게 자신들에게, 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했으면 반대하지 않았겠죠. 어, 결국 이러한, 어, 대원군의, 어, 통치체제 재정비와 민생안정정책은, 음, 국가 기강을 확립하고 민생안정에 기여를 했으며, 어, 결과적으로 봉건적인 통치 질서가 재정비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뭐 강, 근대화를 위한 노력이 아니라 기존의 봉건적인 통치 질서를 재확립해서 전제왕권을 강화한다는 목표로 추진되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